세상에 이런 성경 말씀이 잠언 이십 장 이십사 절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않다라고 예레미야 십 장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의 인생길을 섭리하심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의 예정론은 특별히 구원의 관점에서 어떤 사람이 구원받기로 예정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구원의 관점 외에 어떤 사람의 인생에 관해서는 하나님은 어떠하실까요? 일부 세상 사람들은 운명론이나 숙명론처럼 어떤 사람의 인생의 길은 이미 정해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운명론을 믿게 되면 사람이 아무것도 노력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운명론과 다르게 완전한 자유의지를 사람에게 부여하시면서 어떤 주의 자녀들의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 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 애굽 십이 대장 보디발의 집에 노예가 되었다가 또 감옥에 갇혔다가 이후 총리가 된 것을 보면 결코 우연이 아님을 알 수 있으며 바로 하나님의 계획, 즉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된 일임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는 사람을 고난으로 이끌기도 하고 또 기쁨으로 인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주의 자녀들의 삶은 결코 방치하지 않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창세전에 선택하사 구원하기로 예정한 자녀들이 제멋대로 살다가 실패하게끔 방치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인내라는 것이 요구됨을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합력에서 선을 이루시는 섭리를 사람이 인내함으로 견뎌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좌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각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시련은 모두 다른 것입니다. 시련이 없고 또 적다고 해서 결코 좋은 것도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사람이 오히려 더 많은 환난을 당하는 것도 이해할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요셉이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항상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에서도 피할 길을 내시고 도우시는 손길들을 보내사 당신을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역경을 헤쳐나갈 때 뒤를 돌아보며 낙심케 하는 것이 바로 악령들이 하는 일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시며 아버지는 자녀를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는 믿음이 낙담케 하고 두렵게 하는 악령들의 유혹에서 당신을 벗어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길보다 더 좋은 길로 나를 인도하실 것을 믿는 것이 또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으므로 내가 세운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만을 바라는 것이며 사람이 스스로 결정해 놓고 요청만 하는 것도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기도의 자세는 아닌 것입니다. 내가 생각한 것을 하나님께 아뢰은 후에는 그것의 성취 여부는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것이 참된 믿음의 자세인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의 자세를 회복할 때 두려움이나 좌절과 같은 악의 유혹으로부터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 인생의 향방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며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